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오늘 뉴스 대박거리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뉴스를 보면 대박을 찾는다는 개념이지만 이렇게 크게 대박을 낼 만한 기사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관심을 끄는 기사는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 재계 2세, 3세들이 올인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실 4차 산업혁명은 지금 국가별로도 엄청난 경쟁이잖아요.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 안에도 보면 기업별로 경쟁이 굉장히 심해요. 끝없는 융합의 물결, 이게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데, 핀테크라고 해서 금융을 결합을 해서 뭔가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내겠다는 개념에 이어서 요즘은 우리 같은 소상공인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4차 산업혁명의 내용들도 있네요. 푸드테크와 어그테크예요. 이 푸드테크라는 것은 결국 재료와 조리 방법을 획기적으로 개선을 해서 새로운 차원의 식품을 만들어내겠다 하는 개념인데 벌써 미국에서는 하고 있어요. 동물 세포를 키워서 새로운 단백질을 만들어낸다든가 하는 내용들입니다. 또 어그테크는 이 agriculture, 농업하고 어떻게 테크를 접목을 해서 농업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이런 내용인데, 어쨌든 우리가 좀 재미있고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우리는 아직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4차 산업의 핵심인 융합은 알잖아요. 섞는다. 여러 가지 섞어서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낸다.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낸다. 이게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단순한 요소라고 한다면, 저희같이 오미래 소고기국밥 한식이잖아요. 한식에 양식을 접목을 시킨다든가, 그래서 우리만의 어떤 티본 스테이크를 만들어낸다든가, 찹스테이크를 만들어낸다든가, 국밥과 이게 스튜니까 국밥과 숲이니까 국밥과 다른 지금 같으면 저희가 하는 편채와 어울리게 만든다든가, 이런 식의 뭔가 한식과 동양과 양식, 서양이 어울리는 퓨전을 만들어내면 어떨까, 이렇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국수집을 한다 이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국시나 여기에 누들을 어떻게, 스파게티를 어떻게 접목을 시켜서 우리만의 어떤, 또 여러분만의 어떤 음식을 만들어내는 건 어떨까. 그것도 아마 큰 일일 것 같아요. 큰 일. 거기에서 새로운 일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4차 산업의 그 혁명의 핵심이 융합이니까 그 융합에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롯데몰 은평점이, 그러니까 은평구에 있는 전통시장인 연서시장을 개선한다고 하네요. 굿입니다. 이게 대기업과 전통시장의 상생인데, 사실 전통시장은 오래되면 좀 낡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은평구 연서시장이 1975년에 개설됐다고 하니까 시설이 굉장히 노후화됐겠죠. 이것을 은평구청하고 롯데몰 은평점이 연합을 해서 개선을 해주겠다. 상생의 아주 좋은 방안입니다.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면서 전통시장과 이런 대형 마트, 몰, 이게 협력을 하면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연서시장 같은 경우는 점포만 약 112개가 있고요. 상인이 220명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시설을 개선하고 또 구조를 바꿔서 사람들이 오기 편하게 누구든지 살 수 있게끔 롯데몰과 연서시장이 상생을 할 수 있는 구조, 롯데몰과 은평구청이 부담을 해서 만든다고 하니까 진짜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참 우리같이 이렇게 소상공인들한테는 뭔가 상생의 물꼬가 터져서 경쟁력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뭐 지난번엔 이마트가 지금 그렇게 또 하겠다고, 예? 구미에 있는 선산시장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렇게 전통시장과 대형마트가 어우러져서 새로운 랜드마크가 만들어지면 그게 상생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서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사람, 사회, 더불어 사는 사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뉴스 대박이 그 정도입니다. 뭐 크게 대박을 칠 만한 그런 뉴스는 없지만 하나의 핵심, 제4차 산업혁명에 우리 같은 소상공인도 합류를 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융합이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식품을 만든다든가 새로운 제품을 만든다든가 새로운 음식을 만들자. 그런 이야기가 오늘의 큰 논점입니다. 그래야지만이 4차 산업혁명에도 모두가 다 더불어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